늦은 봄날. 전병화. 늦은 봄날, 어둠이 덜 깬 먼 산사에서 옥용을 알리는 범종소리 들릴락 말락 은은하다. 타이르듯 가라앉은 낮은 울림은 바닥으로 퍼져와 조용히 날 깨운다. 그제 같은 어제가 지나가고 어제 같은 오늘이 시작되어 여명을 걷어내고 육신을 씻는다. 머리를 감는 것은 목이요, 몸을 씻는 것을 욕이라 하는데 어제를 씻어내고 오늘을 살아야지. 늦은 봄날이 가기 전에 건계정 맑은 물에 목욕하고 거열 산성에 올라 바람 쐬고 노래를 부르리라.